2025년 5월 트로트 스타 TOP5 순위 경쟁, 팬들도 놀란 예측 불허의 대혼전. 숨막히는 순위 싸움 속 최후의 1위는 누가 차지할까? 역대급 접전으로 화제. 트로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로트 음악의 모든 것을 전하는 트로트 뉴스입니다. 팬들의 뜨거운 열정으로 만들어지는 별들의 전쟁, 그 중심에는 팬 투표 앱 별표 별표 트로스타의 별표 별표가 있습니다. 2025년 5월, 과연 어떤 트로트 스타들이 팬심이라는 강력한 날개를 달고 월간 랭킹 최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을까요? 지금부터 트로스타 5월 월간 랭킹 top5, 그 영광의 얼굴들을 5위부터 1위까지 차례로 공개하며 열정과 감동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팬과 가수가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 트로스타. 먼저 트로스타 앱에 대해 잠시 설명드리자면 이 앱은 팬과 가수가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의 장과 같습니다. 팬들이 직접 자신이 사랑하는 트로트 가수에게 투표해 실시간으로 순위를 결정하며 매일 한국 시간으로 밤 10시에 초기화되어 다음 날의 새로운 경쟁을 예고합니다. 이렇게 모인 소중한 투표들은 일간, 주간 순위를 거쳐 마침내 월간 랭킹이라는 영광스러운 결과로 이어지죠. 트로스타가 팬들 사이에서 혜자 앱, 착한 앱으로 불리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그 파격적인 보상 시스템 덕분입니다. 최종 순위와는 관계없이 누적 3천만 표라는 경이로운 지지를 받은 모든 가수에게는 유동인구가 많은 서울 핵심 지하철역에 대형 응원 광고가 선물로 주어집니다. 이는 팬들에게는 자신이 직접 스타에게 선물을 주는 듯한 큰 보람을, 가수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응원과 홍보 효과를 안겨주는 셈입니다. 이처럼 팬들의 참여를 독려하고 그 결실을 함께 나누는 구조 덕분에 트로스타는 오늘도 수많은 팬들의 열띤 참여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떨리는 마음으로 2025년 5월 트로스타 월간 랭킹 영예 top5, 그 문을 열겠습니다. 2025년 5월 트로스타 월간 랭킹 top5 전격 공개. 5위 강문경. 2025년 5월 트로스타 월간 랭킹 top5, 그 첫 번째 영광의 자리를 차지한 가수는 바로 깊고 진한 정통 트로트의 향기를 선사하는 명품 보이스, 강문경 가수입니다. 강문경 가수는 특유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깊은 감정선으로 전통 트로트 팬들의 확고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를 듣고 있노라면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 듣는 이의 심금을 파고드는 하나의 절절한 이야기로 완성됩니다. 특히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의 진중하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은 역시 강문경 씨라는 찬사를 자아내며 트로트 본연의 맛과 감동을 갈망하는 이들에게 큰 울림을 선사합니다.
팬들의 꾸준한 사랑과 투표가 그를 탑5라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올려놓았을 뿐만 아니라 3천만 표 이상 득표라는 금자탑을 쌓아 지하철 광고라는 특별한 선물까지 확보하게 만들었습니다. 강문경 가수만의 묵직한 감동을 담은 무대들이 앞으로도 더욱 기대됩니다. 4위 김수찬, 계속해서 탑4를 발표합니다. 4위는 흥부자 김수찬이라는 수식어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무대 위를 날아다니는 트로트계의 프린스, 김수찬 가수입니다. 김수찬 가수는 등장만으로도 주변 공기를 유쾌하게 만드는 마력을 지녔습니다. 화려하면서도 파워풀한 댄스 퍼포먼스, 막힌 속을 뻥 뚫어주는 시원한 가창력, 그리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재치와 순발력이 빛나는 입담까지 그야말로 팔방미인이라는 단어가 아깝지 않은 만능 엔터테이너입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의 공간을 넘어 관객과 함께 호흡하며 만들어가는 한편의 완벽한 쇼와 같습니다. 특히 세련된 감각으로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과 현대적인 트렌드를 절묘하게 융합시킨 김수찬표 트로트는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으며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살가운 소통 또한 그의 인기를 견인하는 강력한 힘이죠. 이번 5월 월간 랭킹 4위 달성과 3천만 표 이상 득표는 그 식지 않는 인기를 여실히 증명하는 쾌거입니다. 앞으로 김수찬 가수가 선사할 예측 불허의 즐거움과 에너지 넘치는 무대를 뜨겁게 응원합니다. 3위 안성훈. 숨막히는 팬들의 응원 열기 속에서 2025년 5월 트로스타 월간 랭킹 3위라는 값진 자리에 오른 가수는 바로 듣는 이의 영혼을 포근하게 감싸는 치유의 목소리, 안성훈 가수입니다. 안성훈 가수는 마치 오랜 친구처럼 편안하면서도 가슴 깊은 곳을 울리는 따뜻하고 애절한 음색으로 국민위로송 가수라는 타이틀을 얻으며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굴곡진 인생의 희로애락이 진솔하게 녹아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깊은 공감과 따뜻함을 느끼게 합니다. 역경을 딛고 일어선 그의 개인적인 서사는 그의 음악에 더욱 깊은 진정성을 부여하며 그의 노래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꿈과 희망을 얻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겸손한 모습과 진심이 담긴 음악에 열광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으며 이번 5월 월간 랭킹 3위라는 눈부신 성과는 그 사랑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결실입니다. 안성훈 가수의 목소리가 앞으로도 상처받은 영혼들에게 따뜻한 치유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길 간절히 바랍니다. 2위 송민준, 이제 단 두 자리만이 남았습니다. 2025년 5월 트로스타 월간 랭킹, 아쉽게 정상을 놓쳤지만 팬들의 엄청난 사랑을 받으며 2위를 차지한 주인공은 바로 귀가를 간지럽히는 감미로운 미성의 마법사 송민준 가수입니다.
송민준 가수는 티 없이 맑고 깨끗한 보이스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섬세한 감정 조절 능력으로 고막 청정제, 고막 남친 등 달콤한 애칭으로 불리며 특히 여성 팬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마치 싱그러운 아침 햇살 아래 펼쳐진 한 폭의 아름다운 풍경화처럼 서정적이고 낭만적인 분위기를 선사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탕처럼 녹입니다. 애틋한 사랑의 감정을 노래하거나 서정적인 멜로디의 곡을 소화할 때 그의 매력은 절정에 달합니다. 팬들은 그의 달콤한 목소리가 빚어내는 황홀경에 기꺼이 빠져들죠. 훤칠한 키와 부드러운 미소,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 역시 그의 인기에 날개를 달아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5월 한 달간 팬들의 폭발적인 사랑과 헌신적인 투표로 월간 랭킹 2위라는 높은 고지를 점령한 송민준 가수. 그의 눈부신 미래를 트로트 뉴스가 항상 함께하며 응원하겠습니다. 1위 황영웅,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2025년 5월 트로스타 월간 랭킹. 수많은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가장 높은 곳에서 별처럼 빛나고 있는 대망의 1위. 그 영광의 주인공은 바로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 지형도를 뒤흔들고 있는 거대한 팬덤의 제왕, 황영웅 가수입니다. 황영웅 가수는 5월 한 달 내내 그야말로 압도적인 득표율을 기록하며 트로스타의 왕좌를 굳건히 그리고 당연하다는 듯이 지켜냈습니다. 그의 매력을 한두 가지 단어로 규정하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한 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허스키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동반하는 독보적인 보이스 컬러, 강렬한 존재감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발산하는 무대 위에서의 독보적인 존재감, 그리고 무엇보다 팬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진심 어린 소통 방식은 그를 향한 팬들의 충성도를 신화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노래는 삶의 진한 감동이 녹아 있어 듣는 이의 가슴을 뜨겁게 적시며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여러 풍파 속에서도 굳건히 그의 곁을 지키는 팬들의 강력한 지지는 그의 대체 불가능한 존재감을 웅변하며 이번 트로스타 월간 랭킹 1위는 그 어떤 화려한 수식어보다 값지고 빛나는 영광의 훈장입니다. 황영웅 가수가 앞으로 트로트계의 어떤 새로운 역사를 기록해 나갈지 그 장대한 행보에 모든 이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팬과 스타가 함께 만들어가는 기적, 그리고 미래. 이번 2025년 5월 트로스타 월간 랭킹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둔 탑 3인 황영웅, 송민준, 안성훈 가수를 포함하여 3천만 표라는 팬들의 놀라운 사랑을 확인한 김수찬, 강문경 그리고 빛나는 성과를 보여준 손빈, 진욱 이들 모두에게는 팬들이 직접 마련한 특별한 선물, 바로 서울 주요 지하철역 응원 광고가 주어집니다. 팬들의 정성과 사랑이 가득 담긴 이 광고들은 해당 가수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자부심과 큰 힘이 될 것이며 더 많은 대중에게 그들의 매력을 알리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팬과 스타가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지금까지 2025년 5월 팬들의 뜨거운 사랑으로 채워진 트로스타 월간 랭킹 탑5의 영광스러운 이름들을 함께 만나보았습니다. 순위를 떠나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를 향한 팬들의 순수하고 열정적인 마음, 그리고 그 마음들이 모여 만들어내는 기적 같은 순간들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깊이 실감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팬들의 무한한 사랑으로 더욱 눈부시게 빛날 우리 트로트 가족들의 모든 활동을 트로트 뉴스가 언제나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누구를 가장 열정적으로 응원하셨나요? 오늘 트로트 음악의 세계가 전해드린 트로스타 5월 월간 랭킹 소식과 빛나는 탑5 가수들의 다채로운 이야기가 즐거우셨다면 지금 바로 저희 유튜브 채널 트로트 음악의 세계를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트로트 가수의 이야기나 응원의 메시지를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알찬 트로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트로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로트 음악의 모든 것을 전하는 트로트 뉴스입니다. 팬들의 뜨거운 열정으로 만들어지는 별들의 전쟁, 그 중심에는 팬 투표 앱 별표 별표 트로스타의 별표 별표가 있습니다. 2025년 5월, 과연 어떤 트로트 스타들이 팬심이라는 강력한 날개를 달고 월간 랭킹 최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을까요? 지금부터 트로스타 5월 월간 랭킹 탑5, 그 영광의 얼굴들을 5위부터 1위까지 차례로 공개하며 열정과 감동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먼저 트로스타 앱에 대해 잠시 설명드리자면 이 앱은 팬과 가수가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의 장과 같습니다. 팬들이 직접 자신이 사랑하는 트로트 가수에게 투표해 실시간으로 순위를 결정하며 매일 한국 시간으로 밤 10시에 초기화되어 다음 날의 새로운 경쟁을 예고합니다. 이렇게 모인 소중한 투표들은 일간, 주간 순위를 거쳐 마침내 월간 랭킹이라는 영광스러운 결과로 이어지죠. 트로스타가 팬들 사이에서 혜자 앱, 착한 앱으로 불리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그 파격적인 보상 시스템 덕분입니다. 최종 순위와는 관계없이 누적 3천만 표라는 경이로운 지지를 받은 모든 가수에게는 유동인구가 많은 서울 핵심 지하철역의 대형 응원 광고가 선물로 주어집니다. 이는 팬들에게는 자신이 직접 스타에게 선물을 주는 듯한 큰 보람을, 가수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응원과 홍보 효과를 안겨주는 셈입니다. 이처럼 팬들의 참여를 독려하고 그 결실을 함께 나누는 구조 덕분에 트로스타는 오늘도 수많은 팬들의 열띤 참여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떨리는 마음으로 2025년 5월 트로스타 월간 랭킹 영예 탑5, 그 문을 열겠습니다.
5위 강문경, 깊고 진한 정통 트로트의 향연. 2025년 5월 트로스타 월간 랭킹 탑5 그 첫 번째 영광의 자리를 차지한 가수는 바로 깊고 진한 정통 트로트의 향기를 선사하는 명품 보이스 강문경 가수입니다. 강문경 가수는 특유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깊은 감정선으로 전통 트로트 팬들의 확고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를 듣고 있노라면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이 심금을 파고드는 애절한 이야기로 완성됩니다. 특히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의 진중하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은 역시 강문경이라는 찬사를 자아내며 트로트 본연의 멋과 감동을 갈망하는 이들에게 큰 울림을 선사합니다. 팬들의 꾸준한 사랑과 투표가 그를 탑5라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올려놓았을 뿐만 아니라 3천만 표 이상 득표라는 금자탑을 쌓아 지하철 광고라는 특별한 선물까지 확보하게 만들었습니다. 강문경 가수만의 묵직한 감동을 담은 무대들이 앞으로도 더욱 기대됩니다. 4위 김수찬, 무대 위를 날아다니는 트로트계의 프린스. 계속해서 탑4를 발표합니다. 4위는 흥부자 김수찬이라는 수식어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무대 위를 날아다니는 트로트계의 프린스 김수찬 가수입니다. 김수찬 가수는 등장만으로도 주변 공기를 유쾌하게 만드는 마력을 지녔습니다. 화려하면서도 파워풀한 댄스 퍼포먼스, 막힌 속을 뻥 뚫어주는 시원한 가창력, 그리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재치와 순발력이 빛나는 입담까지 그야말로 팔방미인이라는 단어가 아깝지 않은 만능 엔터테이너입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의 공간을 넘어 관객과 함께 호흡하며 만들어가는 한편의 완벽한 쇼와 같습니다. 특히 세련된 감각으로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과 현대적인 트렌드를 절묘하게 융합시킨 김수찬표 트로트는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으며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살가운 소통 또한 그의 인기를 견인하는 강력한 힘이죠. 이번 5월 월간 랭킹 4위 달성과 3천만 표 달성은 그 식지 않는 인기를 여실히 증명하는 쾌거입니다. 앞으로 김수찬 가수가 선사할 예측불허의 즐거움과 에너지 넘치는 무대를 뜨겁게 응원합니다. 3위 안성훈, 영혼을 감싸는 치유의 목소리. 숨막히는 팬들의 응원 열기 속에서 2025년 5월 트로스타 월간 랭킹 3위라는 값진 자리에 오른 가수는 바로 듣는 이의 영혼을 포근하게 감싸는 치유의 목소리 안성훈 가수입니다. 안성훈 가수는 마치 오랜 친구처럼 편안하면서도 가슴 깊은 곳을 울리는 따뜻하고 애절한 음색으로 국민위로송 가수라는 타이틀을 얻으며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굴곡진 인생의 희로애락이 진솔하게 녹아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깊은 공감과 따뜻함을 느끼게 합니다. 숱한 역경을 딛고 일어선 그의 개인적인 서사는 그의 음악에 더욱 깊은 진정성을 부여하며 그의 노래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꿈과 희망을 얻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꾸밈없는 모습과 진심이 담긴 음악에 열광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으며 이번 5월 월간 랭킹 3위라는 눈부신 성과는 그 사랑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결실입니다. 안성훈 가수의 목소리가 앞으로도 상처받은 영혼들에게 따뜻한 치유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길 간절히 바랍니다. 2위 송민준, 귀를 간지럽히는 감미로운 미성의 마법사. 이제 단 두 자리만이 남았습니다. 2025년 5월 트로스타 월간 랭킹. 아쉽게 정상을 놓쳤지만 팬들의 엄청난 사랑을 받으며 2위를 차지한 주인공은 바로 귀를 간지럽히는 감미로운 미성의 마법사 송민준 가수입니다. 송민준 가수는 티 없이 맑고 깨끗한 보이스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섬세한 감정 조절 능력으로 트로트계의 청량제, 고막 남친 등 달콤한 애칭으로 불리며 특히 여성 팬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마치 싱그러운 아침 햇살 아래 펼쳐진 한 폭의 아름다운 풍경화처럼 서정적이고 낭만적인 분위기를 선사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탕처럼 녹입니다. 애틋한 사랑의 감정을 노래하거나 서정적인 멜로디의 곡을 소화할 때 그의 매력은 절정에 달합니다. 팬들은 그의 달콤한 목소리가 빚어내는 황홀경에 기꺼이 빠져듭니다. 시원시원한 키와 부드러운 미소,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 역시 그의 인기에 날개를 달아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5월 한 달간 팬들의 폭발적인 사랑과 헌신적인 투표로 월간 랭킹 2위라는 높은 고지를 점령한 송민준 가수. 그의 눈부신 미래를 트로트 뉴스가 항상 함께하며 응원하겠습니다. 1위 황영웅, 거대한 팬덤의 제왕, 트로트 지형도를 뒤흔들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2025년 5월 트로스타 월간 랭킹. 수많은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가장 높은 곳에서 별처럼 빛나고 있는 대망의 1위. 그 영광의 주인공은 바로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 지형도를 뒤흔들고 있는 거대한 팬덤의 제왕 황영웅 가수입니다. 황영웅 가수는 5월 한 달 내내 그야말로 압도적인 득표율을 기록하며 트로스타의 왕좌를 굳건히 그리고 당연하다는 듯이 지켜냈습니다. 황영웅 가수의 매력을 한두 가지 단어로 규정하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한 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허스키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동반하는 독보적인 보이스 컬러, 강렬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발산하는 무대 위에서의 독보적인 존재감, 그리고 무엇보다 팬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진심 어린 소통 방식은 그를 향한 팬들의 충성도를 신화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노래는 삶의 진한 감동이 녹아있어 듣는 이의 가슴을 뜨겁게 적시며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여러 풍파 속에서도 굳건히 그의 곁을 지키는 팬들의 강력한 지지는 그의 대체 불가능한 존재감을 웅변하며 이번 트로스타 월간 랭킹 1위는 그 어떤 화려한 수식어보다 값지고 빛나는 영광의 훈장입니다. 황영웅 가수가 앞으로 트로트계의 어떤 새로운 역사를 기록해 나갈지 그 장대한 행보에 모든 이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빛나는 트로트 스타들과 팬들의 아름다운 동행. 이번 2025년 5월 트로스타 월간 랭킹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둔 탑 3인 황영웅, 송민준, 안성훈 가수를 포함하여 3천만 표라는 팬들의 놀라운 사랑을 확인한 김수찬, 강문경, 그리고 빛나는 성과를 보여준 손빈, 진욱 등 이들 모두에게는 팬들이 직접 마련한 특별한 선물, 바로 서울 주요 지하철역 응원 광고가 주어집니다. 팬들의 정성과 사랑이 가득 담긴 이 광고들은 해당 가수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자부심과 큰 힘이 될 것이며 더 많은 대중에게 그들의 매력을 알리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팬과 스타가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트로트 르네상스는 계속된다. 지금까지 2025년 5월 팬들의 뜨거운 사랑으로 채워진 트로스타 월간 랭킹 탑5의 영광스러운 이름들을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탑 순위를 떠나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를 향한 팬들의 순수하고 열정적인 마음, 그리고 그 마음들이 모여 만들어내는 기적 같은 순간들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깊이 실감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팬들의 무한한 사랑으로 더욱 눈부시게 빛날 우리 트로트 가수들의 모든 활동을 트로트 뉴스가 언제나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트로트 뉴스 여러분, 여러분의 최애 가수는 누구인가요? 오늘 트로트 음악의 세계가 전해드린 트로스타 5월 월간 랭킹 소식과 빛나는 탑5 가수들의 다채로운 이야기가 즐거우셨다면 지금 바로 저희 유튜브 채널 트로트 음악의 세계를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트로트 가수의 이야기나 응원의 메시지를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알찬 트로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